안녕하세요, 볼트입니다. 제가 복귀 영상으로 아이폰 십육 리뷰 영상을 올리고 나서 댓글에도 이제 One UI 관련된 내용들이 많이 달렸었는데, 마침 촬영일 기준으로 이제 어젯밤인데 십이월 오일 밤 열 시를 기점으로 해서 국내에 One UI 세븐 베타가 배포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제가 막 하고 싶은데 <laughs> 지금 제가 갖고 있는 갤럭시는 에스 이십이 울트라밖에 없고, 그 다음에 제일 최신 폰이 아이폰 십육이다 보니까 One UI 세븐 베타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겨우겨우 지금 얼른 당근에서 직거래로 에스 이십사 기본 모델 한 대를 들여왔습니다. 이렇게 삼성 멤버스 보시면은 여기에 One UI 베타 프로그램이 드디어 떴거든요. 진짜 이번만큼 One UI 베타가 늦어졌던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제가 One UI 남자라는 칭호를 얻었던 One UI 파이브 베타 때도 여름에 시작했거든요. 한 팔월? 그쯤에 시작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때를 기준으로 하면 거의 네 달이 늦은 거죠. 그만큼 많은 게 변한 것 같긴 합니다. 지금 얘기를 들어보니까 저도 기대되는 마음으로 바로 베타 가입을 했고요. 보시면 그동안의 베타 프로그램하고는 조금 다른 게 올해부터는 와이파이 환경에서만 베타 버전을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라는 문구가 추가됐기 때문에 혹시 뭐 실내가 아니라 아니면은 와이파이가 없는 곳에서 베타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받으시려는 분들께서는 와이파이가 필수가 됐다 라는 것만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일단은 바로 업데이트 내역을 보여드릴 건데, 진짜 여기 업데이트 내용 모두 보기를 누르면은 와, 업데이트 내역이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 진짜 변한 게 많구나 싶을 생각이 들 정도로 업데이트 내역이 정말 많고, 일단은 설치를 바로 눌러보겠습니다. 드디어 업데이트가 끝났는데 보자마자 잠금 화면이 확실히 다르긴 다르네요. 폰트 자체가 그동안 본 적 없었던 새로운 폰트긴 합니다. 오, 처음에 딱 이렇게 One UI 세븐 사용을 환영합니다 라고 써있고 둘러보기를 눌러볼게요. 이런 설정창 자체가 디자인이 좀 많이 바뀐 것 같습니다. 오, 좀 예쁜데요? <laughs> 동의 눌러주고 갤럭시 에이아이 해갖고 이런 거 다 설명을 해주고 있고, 여기서 지금 언뜻 보이시죠? 아이콘들이 드디어 또 바뀌었습니다. 홈화면으로 바로 가볼게요. 보자마자 딱 눈에 띄는 게 아이콘이 다 그냥 바뀌었네요. 진짜. 조금 더 살펴보고 현재 정식 버전 가장 최신인 One UI 육 점 일과 마구마구 비교하면서 자세히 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며칠 더 써보고 왔는데 정말 바뀐 게 너무 많아갖고 바뀐 거 정리하는 것만 한 세월 걸렸던 것 같습니다. 진짜 와, 그동안 One UI 버전업이 되면서 가장 많은 변경점이 있었던 One 유아이가 아닌가 싶을 정도로 변한 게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세세한 부분까지 한번 보여드릴 거고 조금 지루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아, 디테일한 거 잘 파악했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제일 먼저 보여드릴 게 앱 아이콘이 싹 다 바뀌었죠. 전반적으로 One UI 파이브가 되면서 배경에 그라데이션이 좀 들어가고 살짝 소폭 변경이 있었으나 One UI 파이브, 식스 그대로 있다가 One UI 세븐에서 확 바뀐 거거든요. 그라데이션이 더 과감하게 들어갔고요. 그동안 큰 변화가 없었던 카메라나 설정 이런 것도 조금 더 사실적인 그런 느낌으로 바뀐 것 같아요. 그러면서 전반적인 색감도 파스텔 톤이라기보다는 조금 더 비비드한 그런 느낌?
있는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호불호가 조금 갈릴 수도 있겠지만 이번 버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그동안 One 유아이 원부터 식스까지 거의 같은 계열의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었다 보니까 이렇게 확 바뀌는 거, 물론 One 유아이 세븐 유아이가 유출됐을 때 나왔던 아이콘들은 정말 별로인 것들도 많았지만 지금 베타 일 차에 이 정도 아이콘이면은 크게 막 수정을 요구할 정도의 아이콘은 없는 것 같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앱 아이콘 다음으로 또 눈에 띄는 게 바로 상단바 유아이의 변경이죠. 일단 간단하게만 보더라도 좌측에 시계 폰트 바뀌었죠. 폰트 자체가 조금 더 두꺼워진 느낌일 뿐만 아니라 살짝 숫자 모양의 변동이 있어 보입니다. 그 다음에 우측에 배터리 아이콘 변경됐죠. 배터리 아이콘이 이렇게 퍼센테이지랑 배터리의 모양 자체가 별도로 분리되어 있다가 이제는 배터리 아이콘 안에 숫자 표시까지 들어가게 됐습니다. 근데 이게 여기서 배터리 잔량 표시를 끄게 되면은 아이콘 모양이 살짝 바뀌어요. 테두리가 하나 더 생기는 그런 느낌이 됩니다. 그리고 배터리 아이콘이 기존에는 일 퍼센트 단위로 조금 미세하게 움직이는 그런 게 없었던 걸로 저는 기억을 하는데, 이제 제가 분석을 해보니까 일 퍼센트 단위로 거의 한 일, 이 픽셀 단위 수준으로 움직입니다. 퍼센테이지가 줄어들 때마다 아이콘도 쭉쭉쭉쭉쭉 줄어든다는 거죠. 조금 더 디테일해진 그런 유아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지금 앱 화면을 보시게 되면은 기본 폰트 자체가 조금 변경이 있는 것 같아요. 자간이 조금 줄어든 것 같고 전반적으로 유아이가 덜 촌스럽게 보이는데도 한몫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흰 화면에서 상단바 유아이가 조금 더 연해진 그런 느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 또한 유아이가 덜 촌스러워 보이는데 한몫을 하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상단바를 이렇게 내려보면은 알림에 바운스 효과가 들어갔어요. 야, 이게 <laughs> 바운스 효과가 조금 있다 보니까 확실히 달라요. 이렇게 딱 당겼을 때 카드 사이의 간격도 좀 벌어졌다가 다시 원래 간격으로 돌아가고, 요런 디테일들이 이번 One 유아이 세븐에서 감성을 느끼게 하는 요소들이 아닌가 싶거든요. 정말 좋습니다. 요런 거를 드디어 One 유아이에서 느낄 수 있다니, 삼성이 진짜 이번에 많이 노력한 게 좀 보이고요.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은 상단바를 딱 내렸는데 얘는 위에 toggle 키가 있는데 One 유아이 세븐은 지금 toggle 키가 없죠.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 One 유아이 세븐에서는 상단바 영역이 기본적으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오른쪽으로 swipe하게 되면은 빠른 설정창 뜨는 거고요. 왼쪽으로 가면은 이제 알림창이 뜨는 건데, punch hole 오른쪽 부분은 빠른 설정창이 뜨는 영역이라고 보시면 되고, punch hole 왼쪽에서 swipe해서 내리게 되면은 알림창이 뜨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상당히 괜찮긴 합니다. 저도 지금 적응이 좀 된 편이고, 기존에는 이렇게 한번 내리고 또 내려야 더 많은 설정에 접근할 수 있었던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바로 내리기만 하면 더 많은 설정을 바로 접근할 수 있다 보니까 훨씬 더 설정 접근이 용이해졌다, 빨라졌다 라는 느낌이 듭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수정 누르잖아요. 빠른 설정창 설정 들어가서 따로 보기를 함께 보기로 바꿔주시면은 기존 스타일로 돌아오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 보시면은 기존 스타일로 돌아왔을 때 각 toggle 아이콘이 상당히 좀 커졌죠. 그러면서 각 toggle 아이콘 사이에 여백이 조금 줄어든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식스와 세븐의 밝기 조절바 자체가 조금 차이가 나는 거를 보실 수가 있는데, 얘는 그냥 뚝 잘려 있잖아요, 바 끝이. 근데 이거는 바 끝까지 둥글게 마무리를 한 요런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요런 디테일 상당히 좋거든요. <laughs> 지금 칭찬밖에 안 하는데 삼성에서 그동안 볼 수 없었던 그런 감성이다 보니까 칭찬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바 자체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갈 때 그라데이션이 살짝 들어가 있어요. 왼쪽은 약간 어두운 회색이 들어가 있고 오른쪽으로 갈수록 흰색으로 밝아지는 그런 그라데이션이 들어가 있는데 이거를 백 퍼센트로 만들잖아요? 그러면 또 완전 하얗게 채워집니다. 요런 또 디테일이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이 밝기 조절 바 같은 경우에는 터치해서 바로 밝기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볼륨 조절 같은 경우에는 터치를 안 돼요. 이게 유아이가 일관성이 없다고 좀 느껴질 수 있긴 하거든요. 근데 개인적인 생각에는 밝기 조절은 터치를 막 눌렸을 때 눈뽕만 당하면 되는데 소리 같은 경우에는 원치 않게 터치가 돼서 볼륨이 올라가 버리면은 민망한 상황이 또 생길 수도 있잖아요. 그런 것도 조금 의식을 해서 유아이 일관성은 없지만 약간 사용자를 더 배려한 그런 게 아닐까 싶기도 하고요. 해몽을 하자면 그런 느낌이 아닐까 싶은 거죠. 그래서 볼륨 조절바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이렇게 swipe로 해주셔야 된다 라는 거고, 볼륨 조절바도 그렇고 밝기 바도 그렇고 이렇게 원이 끝부분에 생깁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그렇고 이 상태에서 뜨는 것도 그렇고 볼륨 조절 바가 조금 채워지면은 완전한 반원 이렇게 뜨고요. 거기서 한 칸 올리면은 끝부분이 둥글게 처리된 반원처럼 나오고요. 그 다음에 한 칸 더 올리면은 정원형이 되고 그 다음부터는 긴 원형으로 바뀌게 됩니다. 사용자가 조작하는 거에 따라서 반응을 같이 해주는 그런 유아이 느낌이 있다 보니까 기존에 단순하고 조금 볼맛이 없었던 그런 애니메이션이 아니라 조금 더 반응성이 생긴 그런 느낌이라서 상당히 쫀쫀한 느낌이 듭니다. 그 다음에 지금 알림 영역도 보시게 되면은 기존에는 이렇게 둥근 모서리에 사각형이었거든요. 근데 완전한 타원형으로 바뀌게 되었죠. 흔히들 말하는 알약 형태가 됐습니다. 알약 형태. 근데 지금 One 유아이가 대부분 다 이런 알약 형태로 유아이가 바뀌었거든요. 메인 유아이가. 이따가 뒤에서도 더 바뀐 것들 보여드릴 건데 그동안 One 유아이가 보여줬던 아이덴티티에서는 조금 벗어나는 느낌이긴 한데 그걸 또 거의 지금 육 년 넘게 쓴 거잖아요, 아이덴티티가. 그렇다 보니까 이제 한번 변화를 주면서 이런 알약 형태로 들어온 게 나쁘지 않고 잘 어울려진다 라는 느낌이 듭니다. 그 다음에 알림 스택 형식도 바뀌었어요. 알림이 원래 이렇게 스택이 됐었죠. 알림이 온 것마다 따로따로 내용도 보이고 펼치게 되면은 이렇게 분리가 돼서 나타나는 그런 형식이었는데 세븐에서는 알림 내용이 두 개가 같이 보이진 않고 뒤에 카드 하나가 더 살짝 연하게 숨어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여기서 펼치게 되면은 알림 카드가 두 개로 분리돼서 따로 뜨게 되는 거죠. 이거 자체는 똑같은데 처음에 안 보이게 숨겨놓는다 라는 이 개념이 조금 바뀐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렇게 상단바를 펼쳤을 때 좌측에 뜨는 요 상단 시계 폰트도 좀 바뀌었죠. 그 다음에 시계 자체가 좀 커졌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요 글씨 뒤에 One 유아이 식스에는 그림자가 뒤에 깔려 있는데 이거는 텍스트들의 그림자가 안 깔려 있죠. 요런 조금 심플해진 맛 요런 것도 있습니다. 알림 설정이랑 지우기 버튼이 원래는 이렇게 알림 끝부분에 따라다녔거든요. 그런데 항상 요 알림 설정과 지우기는 하단에 고정해서 있는 걸로 또 위치가 조정이 됐어요. One 유아이 식스는 간단히 보기 알림을 했을 때 앱 아이콘이 한번 뚝 떨어졌다가 이렇게 쫙 펼쳐지면서 알림이 나오는 그런 형식이었는데 One 유아이 세븐에서는 그냥 알림이 펼쳐지는 그런 애니메이션은 사라지고 전체적으로 한 번에 확 내려왔다가 올라가는 그런 느낌이죠. 이게 알림 보기에는 더 편한 것 같아요. 거추장스러운 인트로 애니메이션 같은 게 사라지고 알림이 그냥 바로 보이다 보니까 이것도 상당히 괜찮은 것 같고, 그 다음에 원래는 그냥 흰색 배경이었습니다. 뒤에 배경이 블러가 들어간다거나 이런 거 없이 카드 자체가 흰색 배경이었는데 이제는 뒷부분에 블러가 들어갔어요. 이게 완전 실시간 블러인지는 봐야겠다. 이렇게 나와서 나가면은 오! 완전 실시간 블러네요. 오! 삼성이 항상 좀 잘 못하던 게 실시간 블러를 좀 잘 못했어요. 블러가 나타날 때 그 포인트만 딱 집어갖고 화면이 움직이면은 아까 있었던 블러 배경이 그대로 남아있는 그런 경우가 좀 있었는데 완전한 실시간 블러네요. 좋습니다. 근데 이게 알림을 자세히 보기로 하게 되면은 알림 형태가 바뀝니다. 얘는 그냥 블러가 들어간 게 아니라 반투명 배경이에요. 간략히 보기가 더 예쁘고 그런 건 알겠는데 자세히 보기도 블러를 넣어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유아이의 통일성도 챙겨야 되니까요. 그 다음에 빠른 설정창 자체가 많이 바뀌었습니다. 모든 한 줄짜리가 다 알약 형태로 바뀌었고요. 두 줄 이상의 박스들도 알약 형태에 맞춰서 곡률이 더 많이 들어간 느낌이고, 전반적으로 toggle 자체가 아이콘들이 커졌어요. 그 다음에 미디어 제어가 알림으로 뜨는 게 아니라 이제 빠른 설정창 쪽에 따로 뜨고 있습니다. 원래는 swipe하면 이게 없어졌거든요. 미디어 컨트롤이. 이제는 swipe한다고 없어지는 게 아니라 길게 롱 프레스를 해갖고 삭제를 눌러주시면 없어집니다. 그 다음에 밑에 SmartThings랑 Smart View는 서로 좌우를 바꿔버렸고요. 편집을 들어가게 되면은 원래는 상단이 있고 전체가 있었는데 전체를 눌러도 이 toggle 키 영역만 버튼 배열을 바꿀 수 있었지 이거 전체를 바꿀 수는 없었단 말이에요. 이제는 이 영역 전체를 바꿔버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 필요 없는 거를 삭제하는 그런 기능은 없어요. 하지만 순서를 바꿔버릴 수가 있습니다. 본인이 자주 쓰는 영역을 본인 손에 편하게 바꿔버릴 수가 있는 거고요. toggle 키 편집은 또 여기서 편집을 누르면 됩니다. 추가 가능한 버튼도 밑에 더 뜨고 있고요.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toggle 키 자체가 접혀져 있는 상태에서는 하단에 이름이 뜨고 있지 않습니다. 여기서 펼치게 되면은 이제 이름이 뜨는 거고요. 이거는 이제 조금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긴 한데 제가 봤을 때는 유아이가 조금 더 깔끔해진 부분도 없지 않아 있다 라고 느껴집니다. 밝기바 같은 경우에도 원래는 삼 단 버튼을 눌러야 추가로 조절하는 메뉴가 떴었는데 이제는 롱 프레스를 하면은 추가 조절 메뉴가 뜨는 걸로 변경이 됐고요. 여기에 소리 조절바는 추가가 됐다 보니까 똑같이 롱 프레스 하게 되면은 뜨고 있습니다. 아, 이것도 다르네요. 나갈 때 원래 바깥 영역을 터치한다고 해서 바로 나가지는 게 아니라 완료를 눌러야 나가졌는데 이제는 바깥 영역만 터치하면은 나가진다 라는 것도 변경점 중에 하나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 와이파이랑 블루투스 요거를 눌러보게 되면은 들어가고 나갈 때 애니메이션이 더 쫀득해졌습니다. 원래도 애니메이션이 없었던 건 아닌데 단순했거든요. 지금은 이제 전반적인 요소들이 더 애니메이션과 연동이 많이 돼서 단순하지 않고 조금 더 쫀득한 애니메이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원 버튼 메뉴도 원래는 이렇게 스퀘어클이었어요. 스퀘어클이었는데 요건 마저 원형으로 바뀌게 됐습니다. 이번 One 유아이에 들어서면서 아이콘을 제외하고 나서는 스퀘어클의 흔적을 찾아보기가 좀 많이 어려워졌습니다. 대부분 이제 원형, 알약 모양 이렇게 좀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충전 애니메이션이 바뀌었어요. 드디어 One 유아이의 충전 애니메이션이 상당히 좀 욕을 많이 먹었었죠 그동안. 프레임 드랍도 많았고 보시면은 뚜두두두두 끊기면서 이렇게 원이 돌아가잖아요. 이런 것 때문에도 좀 말이 많았고 에이오디 상태나 잠금 화면 상태나 일반 화면 상태나 다 상관없이 중앙에 자리를 차지하면서 뜨고 있었던 충전 애니메이션이었고, One UI 세븐으로 오면서 개선이 정말 많이 됐습니다. 에이오디 상태에서 연결시켰을 때 Now Bar라고 하는 영역에서 지금 뜨고 있고요. 애니메이션 자체도 프레임 drop이 굉장히 굉장히 많이 개선이 됐고 파도 치면서 들어오는 이 애니메이션 자체가 상당히 잘 짜여진 것 같아요. 잠금 화면에서는 같은 위치에 같은 애니메이션으로 뜨고 있습니다. 메인 화면에서는 Now Bar 영역에 이렇게 뜨는 게 아니라 그냥 상단바에서 살짝 이렇게 떠요. 충전 중 하면서 살짝 떴다가 살짝 들어가는데 사실 애니메이션 자체는 Now Bar 애니메이션이 훨씬 더 예쁩니다. 여기도 살짝 간단한 느낌이거든요. 이 영역에서는 조금 더 쫀쫀하게 바꿔주면 좋지 않을까. 전원 껐을 때도 동일하게 Now Bar 영역에서 애니메이션이 뜨고 있습니다. 그리고 Now Bar 영역에서 사라질 때 잠금 화면에서는 이렇게 떠 있다가 슉 하고 사라지는 요 느낌이 있는데 에이오디 상태에서는 이렇게 떴다가 사라질 때 탁 사라지다 보니까 요것도 잠금 화면이랑 통일을 해서 슉 사라지게 좀 바꿔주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Now Bar를 이제 말씀을 드렸으니까 Now Bar를 제대로 소개해드리면은 아이폰의 다이나믹 아일랜드랑 비슷한 실시간 알림인 거죠. Now Bar라는 네이밍이 엄청 예쁜 이름은 아닌 것 같고 구글 나우도 생각이 나면서 안드로이드스러운, 구글스러운 그런 작명이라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긴 합니다. 나쁘진 않아요. 이 정도면은 삼성의 네이밍 치고 꽤 준수한 편이죠. 그래서 Now Bar 자체의 기능이 뭔지 이제 보여드리게 되면은 Now Bar 자체가 실시간 알림입니다. 실시간 알림. 그래서 시계, 음성 녹음, 긴급 상황 공유, 삼성 헬스, 통역, 지도, 삼성노트, 빅스비 이렇게 뜨고 있고, 지금 약간 아니야, 너 부른 거 아니야. 지금 약간 오게티가 발견됐죠. 여기서는 실시간 알림인데 들어오니까 Live Notification이라고 번역이 안 돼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버그 One UI 파이브 베타 때도 있었거든요. 베타니까 금방 고쳐지겠죠. 다음 펌웨어에서. 이렇게 타이머 설정을 하잖아요. 시작을 누르고 홈화면으로 나갑니다. 그러면은 여기 이렇게 실시간으로 뜬다는 거죠. 누르면은 Now Bar 알림이 커지고 닫으면은 다시 이 안으로 쏙 들어가는 건데, 왼쪽에 있는 시계 같은 경우에는 통통 치면서 들어갔다 나왔다 해요. 그래서 유기적인 애니메이션이 지금 작동을 잘 하고 있는데 오른쪽에 있는 알림을 보시게 되면 그냥 툭툭툭 끊기면서 애니메이션 자체가 없다 보니까 조금 요건 아쉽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알림 아이콘들도 시계랑 동일하게 좀 유기적으로 이동을 해주면 좋겠는데 그게 좀 아쉽고요. 바 자체가 들어가는 애니메이션도 상당히 어우, 구현이 잘 돼 있어요. 아주 좋아요. 그 다음에 여기서 stacking을 한번 해봅시다. 스탑워치 한번 키고요. 그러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뒤에 옅은 카드가 또 하나가 더 들어갔어요. 이걸 누르게 되면은 스탑워치가 맨 앞에 뜨고 있는데 아래로 swipe하게 되면은 뒤에 타이머가 또 나오고 있고요. 이렇게 해서 계속 전환이 가능합니다. 이 상태에서도 쫀쫀해요. 애니메이션 자체가 쫀득하게 이 상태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것도 되고요. 이거는 잠금 화면에서도 동일합니다. 여기 stacking이 되어 있는데 얘는 아래로 swipe하는 게 아니라 위로 swipe 해주시면은 stacking 되어 있는 거 넘어가고요. 이 상태에서 또 이렇게 쫙 하면은 쫀쫀하게 제 손가락 따라오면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사용자가 반응하는 거에 따라서 유기적으로 애니메이션이 작동하는 요 느낌 자체가 감성 중에 일부죠. 그러면서 Now Bar에서는 blur가 또 아주 잘 예쁘게 먹어 있어요. 사실 이것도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될 게, 잠금 화면 Now Bar에서는 blur가 들어가 있고 기본 화면에서는 blur가 아니라 좌측에서 중간 부분 정도까지 들어가는 알림 아이콘과 동일한 색상의 그라데이션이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얘는 지금 배경에 반투명도 아니고 blur도 안 들어가 있어요. 하지만 그라데이션이 들어가서 예쁘긴 해요. 잠금 화면에서는 펼쳤을 때도 blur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이것 또한 예쁘거든요. 아, 고르기 힘들다. 이것도 예쁘고 얘도 예뻐요.
아, 봐봐요. 여기서는 이 상단바 자체가 배경에 블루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실시간 알림도 블루가 같이 들어가 있잖아요. 이게 더 예쁘지 않나요? 지금 사실 Now Bar가 보시게 되면은 제가 실제 작동을 확인한 거는 시계, 음성 녹음, 삼성 노트까지밖에 안 됩니다. 그 이외에 나머지는 지금 작동을 하고 있는지 안 하고 있는지를 모르겠어요. 실제로 삼성 헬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은 걷기를 누르고 시작을 누르고 이 상태에서 홈화면으로 빼잖아요. 뭐야, 왜 또 돼? 제가 테스트 했을 때는 안 됐어요, 분명히. 왜 돼? 하루 사이에. 제가 이거 어제 밤에 테스트 해봤을 때까지만 해도 안 됐는데 하룻밤 사이에 되네요. 걷기 시간, 걸음 키로수, 걷기 페이스 이런 것도 지금 다 뜨고 있고요. 일시정지, 중지 다 가능하고, 여기서 이제 표시되는 거는 걷기 시간이 표시가 되는 거죠. 그러면은 stacking이 지금 상단에서 하나, 둘, 셋, 네 개까지 가능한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알림바로 내리게 되면은 실시간 알림들이 쫘라락 뜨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실시간 알림을 이렇게 swipe해서 없앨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그 앱에 들어가서 이렇게 하고 나오면은 실시간 알림이 또 살아나고 있는 거고요. 근데 아쉬운 건 이 미디어 컨트롤이 Now Bar 영역이긴 해요. 그래서 잠금 화면과 에이오디에서는 미디어 컨트롤이 되는데 여기서는 미디어 컨트롤이 안 뜨죠. 왜냐하면 실시간 알림이 아니라 요 영역에 들어가 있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아, 조금 애매하거든요. Now Bar로 좀 편입을 시켜주면은 더 좋을 것 같은데 이 메인 화면에서도 조금 어떻게 안 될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좀 해주면 좋겠는데. 그 다음에 모드 및 루틴 같은 경우에도 Now Bar로 뜹니다. 이게 상단바에서는 실시간 알림으로 뜨진 않아요. 모드에서 이제 업무 모드라고 뜨고 상단바에서는 상태 아이콘 쪽에 떠 있는 거고, 잠금 화면하고 에이오디에서는 뜹니다. 이거는 딱히 확장은 없더라고요. 그리고 잠금 화면에서는 stacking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까지 되는 거죠. 잠금 화면인 상태에서 미디어 컨트롤을 확장시키게 되면은 이렇게 전체가 블러가 들어가면서 앨범 아트랑 미디어 컨트롤 부분이 분리되면서 전체 화면으로 뜨게 되고요. 이 상태에서 에이오디로 들어간다 하더라도 유지가 됩니다. 어, 이거 예뻐요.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에이오디로 더블 탭을 하게 되면은 조절되는 거, 확장됐을 때는 더블 탭해서 shuffle, on off 가능하고요. 좋아요도 누를 수 있고요. 좌우측에 있는 버튼은 아마 앱마다 다를 것 같고, 다음 곡 넘기기, 일시정지 재생 다 되고요. 축소된 상태에서는 어떻게 되느냐, 재생 일시정지, 이전 곡 다음 곡 정도까지는 이 상태에서도 바로 컨트롤이 됩니다. 그래서 상당히 좋아요. 조그맣게 심미성도 챙기면서 미디어 컨트롤도 잘 되고 좋습니다. 스탑워치 같은 경우에는 이 상태에서 일시정지 누를 수 있고요. 여기서 확장을 시켜갖고 더블 탭해서 기록도 가능합니다. 삼성 헬스 같은 경우에는 확장시키면은 이게 지금 <laughs> 글씨가 그냥 검정이 돼버려갖고 하나도 안 보이네 이거. 확장해서 얘는 흰 색깔로 잘 뜨고 있잖아요. 근데 삼성 헬스는 확장했을 때 검정 색깔 글씨로 뜨는 게 약간의 버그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타이머랑 스톱워치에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정 시간이 지나면은 분단위 이하로는 하이픈 표시로 바뀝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좀 에러가 난 것 같아갖고 마음에 안 들었는데, 이게 생각을 해보니까 에이오디 상태에서 계속 초단위로 바뀌게 되면 아무래도 배터리 소모가 어느 정도 있을 수밖에 없다 보니까 뭐 이해는 하는 부분이긴 한데, 그래도 하이픈 표시 땅땅 이렇게 떠버리면은 사용자 입장에서 봤을 때는 어 뭐야, 타이머 에러 났나? 이렇게 조금 생각이 들만한 유아이인 것 같습니다. 이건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또 하나의 버그가 있는 게, 이렇게 미디어를 재생했어요. 그럼 여기 하단에 Now Bar 지금 뜨고 있죠. 잠금화면하고 에이오디에서 앱을 종료를 했어요. 그런데도 남아있어요. 미디어 컨트롤에서는 없거든요. 근데 잠금 화면에 가면은 남아있어요. 이게 지금은 직전에 틀었던 미디어긴 한데 가끔 인터넷에서 영상 봤던 거 아니면은 유튜브 보다가 끈 거 이런 것도 뿅 튀어나와갖고 Now Bar에 있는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 임시 해결 방안으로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은 미디어 컨트롤에서 다시 재생을 시킵니다. 그 다음에 완전하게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삭제를 눌러요. 이 상태에서 다시 Now Bar 가게 되면은 없어져 있습니다. 웬만하면 미디어 종료시킬 때 이 삭제를 눌러야지 조금 마음이 편한 느낌이고, 사용자 입장에서 귀찮죠. 왜냐면은 미디어를 종료했으니까 미디어 컨트롤 이제 안 떠야 되는 게 맞는데 지 알아서 띄워버리니까 이거는 개선이 필요해요. 아, 정말 바뀐 게 너무 많아갖고 지금 촬영 시간이 한 시간이 넘어가는데 계속 보여드려야죠. 홈 화면이 개선이 됐습니다. 여기 설정을 갔을 때 앱 및 위젯 스타일이라는 게 새로 생겼어요. 그래서 이게 뭐냐면 앱 크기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기본은 요 중앙에 있는 상태고요. 지금 이게 최대, 중간, 최소 이렇게 총 삼 단계로 지금 나눠서 보여주고 있는 거고, 이게 홈화면뿐만 아니라 앱 서랍에서도 같이 적용이 되는 부분이에요. 홈화면 같은 경우에는 앱 라벨을 없앨 수 있어요. 이게 아마 군락 기능이었던 것 같은데 기본적으로 들어왔고요. 그러면은 라벨이 이렇게 다 사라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 반대로 위젯 라벨을 추가시킬 수도 있어요. 그럼 이제 날씨, 구글, 스마트 추천, 시계, 캘린더 뜨고 있죠. 이런 추가적인 옵션을 준다는 것 자체는 좋습니다. 사용자가 커스텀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그 다음에 홈화면 가로보기도 개선이 됐어요. 원래는 이렇게 가로보기를 했을 때 뭔가 그냥 찌부되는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하단 독바도 이렇게 늘어나고 가로로 쫙 늘려버리는 그런 느낌이 강했는데 이제는 그런 느낌이 아닙니다. 하단 독바는 그대로 있으면서 위치만 가로에 맞게 바뀌는 느낌이고, 위젯 같은 경우에도 그냥 이렇게 쫙 늘려버리는 게 아니라 각 위치에 맞게 좀 배열을 가로 레이아웃으로 변경을 시켜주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가로로 쓰기에도 훨씬 더 편리하다. 그 다음에 기본 앱 위젯 자체들이 많이 다양해지고 많이 예뻐졌어요. 위젯에서 추천 메뉴 자체도 좀 변동이 있습니다. 원래는 이렇게 추천이라고 따로 떴는데 이제는 추천이라고 따로 뜬다기보다는 그냥 알아서 추천을 해줘갖고 띄워주는 느낌이고요. 기본적으로는 위젯이 이제 배경이 없앨 수 있고 생길 수 있고요. 모양도 이렇게 고를 수가 있고요. 위젯마다 지원되는 모양은 조금씩 다릅니다. 배경 색상을 라이트, 다크 이렇게 할 수 있고, 투명도가 조금 아쉽긴 한 게 원래는 이렇게 십 퍼센트 단위로 영에서 백 퍼센트까지 조절이 가능했어요. 그런데 투명도가 세 단계밖에 지원이 안 됩니다. 배경 없음까지 하면은 네 단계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건 조금 아쉬워요. 투명도를 조금 더 다양하게 컨트롤 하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군락으로라도 옵션을 더 추가해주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스마트 추천 위젯도 사이즈가 다양해졌습니다. 갤러리 같은 경우에도 모양이 정말 다양해졌거든요. 뭐라 그래야 돼? 엠지스러운 <laughs> 요즘 유행하는 그런 느낌의 모양도 들어가 있고요. 시계 스타일도 다양합니다. 다양하고, 그 다음에 스마트 추천 같은 경우에도 이 곱하기 일 사이즈는 이렇게 알약 모양, 키우면은 둥근 모서리, 더 키우면은 여백만 늘어났다가 앱도 늘어났다가 사 곱하기 이가 끝인 거죠. 캘린더 위젯은 이게 기본이에요. 그 다음에 한번 키우면은 이런 식으로 되고, 사 곱하기 이로 바꾸면은 옆에 달력 자체가 같이 뜨고 일정도 뜨고 하는 거죠. 드디어 순정 위젯에서 디데이가 또 생겼습니다. 기본 사이즈, 한번 확장한 사이즈, 최대 확장 사이즈 요렇게 또 디데이를 할 수가 있고요. 디데이 설정 같은 경우에도 언제를 일정으로 정할지, 배경 같은 경우에도 없을 수 있고 기본 이미지, 이미지를 직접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은 홈화면으로 돌아갈 때 이 애니메이션이 많이 쫀득해졌습니다. 원래는 이렇게 여러 앱을 막 왔다 갔다 하면은 반응 속도가 아주 그렇게 빠르지도 않고 살짝 애니메이션들이 씹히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었거든요. 그런데 One UI 세븐으로 오면서는 이게 많이 개선이 됐다라는 거죠. 전반적으로 이렇게 했을 때 애니메이션들이 처음부터 끝까지 씹히는 게 없어요. 알아서 잘 나갔다가 들어왔다를 부드럽게 잘하고 있고, 이렇게 쓰시는 분들이 많을까 싶긴 한데 애니메이션 자체가 많이 부드러워졌다라고 체감을 하실 수가 있는 부분 중에 하나인 거죠. 약간 벤치마크 같은 거예요, 요거는. 그런데 확실히 애니메이션 개선은 많이 됐다. 천천히 지금 보여드려도 많이 개선이 됐다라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홈화면에서 조금 너프를 먹은 부분은 홈화면 배열이 사 곱하기 오랑 오 곱하기 오가 사라진 상태죠. 사 곱하기 육이랑 오 곱하기 육만 남아있고요. Apps 화면 배열도 동일합니다. 사 곱하기 육이랑 오 곱하기 육만 살아남아서 사 종에서 이 종으로 줄어들었어요. 그 다음에 폴더가 새로운 기능이 또 들어갔습니다. 여기서 폴더를 확대를 누르잖아요. 폴더 자체가 확대가 되면서 여기서 앱 아이콘을 눌렀을 때 바로 실행이 되게끔 또 바뀌었습니다. 어, 요런 거 괜찮더라고요. 그 다음에 Apps 화면에서 파인더가 지금 밑으로 내려왔죠. 그건 좋은데 라이트 모드에서 이 파인더가 살짝 과하게 밝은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요. 원래는 이 밝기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그냥 배경만 떴던 건데 파인더가 지금 이렇게 확 밝게 뜨면서 눈뽕 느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이게 다크 모드에서는 그래도 그냥 다크하게 뜨니까 괜찮은데, 그래서 이것도 밝기 조절을 조금 해주면 더 좋을 것 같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잠금화면하고 에이오디도 개선이 많이 됐어요. 멀티태스킹 창 유아이가 바뀌었어요. 모든 기본 앱들이 그렇게 바뀌었어요. 각 기능별의 아이콘 같은 경우에도 원형으로 바뀌었고요. 대망의 카메라, 요거까지만 말씀드리면 이제 진짜 끝이에요. 끝.